현재 위치. 아, 올해 알봉 갈 사람이 나밖에 없어. 현 위치 다시 왔고, 여기서 다시 용출소 방향으로 출발. 수고했다. 음, 알봉 분화구 탐방로. 나무들이 너무 많아갖고 그래도 갔다 온 거야. 나리 나리 보고. 에, 여기가 무슨 저 제주도 방사탑 마냥 이렇게 싸놨어. 방사탑 마냥 세 개가 있어. 눈이 다 녹아갖고 진창이네, 진창이야. 눈진창. 여름에 오면은 숲길이 죽이겠는데 멋있을 것 같아. 알봉 둘레길, 용출소 가는 길. 눈이 이제 양지 바른 데는 이제 거의 다 녹았어. 여기는 무슨 나무를 이렇게 심어놨을까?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부는군요. 드론 무거운데 배낭에 메고 가는데 드론도 못 날리고. 알봉 둘레길 숲길 전부 소나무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걸 끌고 다니네. 삼 킬로미터밖에 안 왔는데 어 다리가 뻑적지근해나. 이제 나리분지 추산마을 용출소 상수원 보호구역. 여긴 알봉 둘레길 이제 사백 미터밖에 안 왔어? 상수도 보호지역이래. 네, 나리 마가목 로드를 뭘, 뭐야 마가목. 아, 거기가 저쪽 길이 마가목이 있는 데인가 봐. 아, 빨간 거 있던 거. 그게 마가목 로드, 마가목 길이다. 이쪽은 추산이고 용출소다. 추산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눈이 다 녹았군요. 눈도 하나도 없네. 천지가 물 빼는 거야. 천지가 물 빼는 거야. 어? 내가 알봉을 요걸 갔다 왔나 봐. 요거 알봉. 어, 요거 알봉 갔다 온 것 같아. 어, 깃대봉 전망대. 깃대봉 전망대 땡겨보자. 내가 가봤던 깃대봉. 그지? 깃대봉 전망대. 이야, 이거 장난 아니네. 와.
깃대봉 전망대 내가 갔다 왔어요. 평리에서 아주 그냥 무지무지 힘들게 갔다 왔지. 저렇게 높구나. 저 깃대봉에 가, 가니까 나리가, 나리분지가 아주 훤했잖아. 송곳봉이 보인다. 자, 송곳봉. 송곳봉. 아니, 송곳봉, 깃대봉, 형제봉, 미륵산. 내리막길인가 봐. 다 녹아서 물이 힘드네. 저기는 어디 가는 길이냐? 아, 저건 고로쇠 물채취 담으러 가시는 거구나. 오, 송곳봉 사이에 바다 보여. 지금 바다를 한 보름 이상 못 봤지? 나리분지에 있느라고? 이건 뭐냐? 그냥 기둥이 있어. 일본 꼭대기에서 일로 어, 물 내려오는 거야. 아, 호수. 그래야지 힘들, 힘들게 어떻게 해. 고로쇠 물통인가 봐. 그러네. 고로쇠 물 이렇게 받네. 아, 어, 힘들겠다. 저기서 지금 고로쇠 물 받아 어, 내리는 거야. 어, 호수로. 원수보호 저장소 구축물 설치공사. 기역자 저걸 왜 세워놨을까? 아, 희한하네. 여기가 추산인가 본데 추산 다 내려온 것 같아 거의. 추산까지 가자. 여기 모노레일이다. 모노레일 타고 급경사를 확 내려가. 저 밑에까지. 야, 괜찮나? 자빠지지 않나 모르겠어. 저 모노레일이 대단해요. 대단합니다. 울릉도는 산나물을 많이 생산하기 때문에 모노레일을 산 골짝골짝마다 다 있어. 이 옷은 무슨 밸브가 이렇게 크냐? 걸, 야, 이 밸브 봐. 이야, 용출, 용천수 물 어떻게 하는 밸브인가? 이거 하도 무거워갖고 훔쳐가지도 못하겠다. 그래서 Made in Korea네. 와, 밸브 엄청 크다. 용출소를 못 봤어. 길이 있어. 어, 내려가는 게 용출소인가 보다. 저기까지 내려가 봐. 와, 저 물 내려오는 거 봐. 와, 저걸 말하는 거구나. 그래, 한번 내려가 보자. 물이 무슨 모다라 품, 품듯이 나오네. 거의 뭐 물을 토해내듯이 나오는 것 같아. 여기까지는 눈이 있지만 여기 또 용출소 입구에는 눈이 다 녹았네. 용출소 보러 왔는데 문 장 있어. 출입 통제. 용천수 원수보호 저장소 구축물 설치공사 발주처 울릉샘물 미래건설. 아, 출입을 통제해서 저 용출소를 못 보내.
물이 어마어마하게 샘솟듯이 나오는데 샘솟는 게 아니고 그냥 토일하다시피. 아, 용출소를 못 보네. 여기가 용출소인데 구경을 못 하잖아. 용출소의 전경, 용출소의 수량. 지하수가 저절로 지표로 솟아난 것을 샘이라고 한다. 샘은 지하 수면이 급사면, 단층 등에 의하여 갑자기 지, 지표로 노출되는 경우에 형성된다. 용출소는 샘에 해당하며 수량이 이만 톤, 하루에 이만 톤씩에 일러? 와. 수온은 연중 평균 십 점 이 도의 저온성 지하수에 속한다. 십 점 이 도. 수소이온 농도, 약 알칼리성, 용존산소, 수질 유형은 알칼리 중탄산형. 용출소의 형성. 화산이 함몰되어 칼데라 호수가 형성된 이후 투수율이 높은 부석들이 호수 내에 퇴적하여 이들은 지하수 저장고 역할을 하게 되었다. 스며든 지하수가 투수율이 높은 부석 퇴적층을 따라 이동하다가 나리분지 외곽에서 불투수층 조면암을 만나게 되면서 지피로 솟아올라 용출소를 형성한다. 비가 오면은 저 지하수에서 다 모였다가 하루에 이만 톤 물을 아, 방출하는 거야. 어마어마하네. 용출소 어, 구경만 하고, 음, 이거 뭐라고 써있어? 용출, 울릉군에서 용출수를 먹는 샘물 생수로 개발하기 위해 오염을 미연에 방지코자 용천수 출입을 제한하오니 이용자께서는 이 점을 양지하래. 십이 년 팔월. 에, 예. 예. 이거 갖고 장사한다는 소리지? 물, 물 장사. 용출소. 하루 이만 톤. 우와. 무슨 폭포, 폭포 소리가 나. 어? 용출소 물소리가. 어휴, 대단하다. 십 점 이 도, 온도가, 물 온도가 십 점 이 도면은 한겨울에는 김이 난다는 소리인데? 용출소 받고 이제 치산으로 가야지.